예성이 형.
네?
지금 깔고 앉으면 어떡해.
예성이 형! 예성이 형이 신동이 형 밥 깔고 앉았다.
야, 누가?
예성이 형이.
야, 그럴 리가 없어. 야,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어떡해. 끝.
진짜로?
신호아, 요즘 도와주라.
아, 형 파이팅해.
건강하게 잘 자라달라고 제 온기를 다 불어넣어줬어요.
제가 옆에서 봤는데 아우씨만 계속 하던데요?
여기 온기를 불어넣어준 거네.
아우씨.
어우, 잘 자라, 아우씨.
죄송한데 지금 우리 후라이의 우리 리더 예성 씨가 지금 뭘 말을 하려고 했거든요.
예. 예. 아, 그래요? 예성 씨 말할 거 있었어요? 죄송합니다. 다음 코너로 넘어가겠습니다.
자, 예성님 오십니다.
거기서 이제 그 당시에는 난 이제 멤버들 성향을 잘 모르잖아. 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냥 이 사람은 이렇고 이렇고 막 적응해가고 있었어.
파자마 입고
예성이 왜 이렇게 슬프게 불러 다.
파자마 입고.
야, 파자마 입었는데 얼마나 슬프냐.
나중에 방송으로 봐봐요.
저 벌써 먹었어요.
아니, 그냥 이름 불러봤어요. 예성 씨.
아직 안 먹었어. 아, 진짜 안 먹었어.
확인해 볼게요. 확인해 볼게요.
이거 살 있어서
그렇죠. 살짝 열어. 이게 예성 씨가 빨아야 되니까 제가 손으로 잘 닦아드릴게요.
아, 야.
깨끗해졌다.
깨끗해졌죠?
오케이.
자, 자, 짠 한번.
다 같이 한번 짠하고 하시죠.
자.
그렇죠, 그렇죠. 그렇지. 안 떨어지죠, 안 떨어지죠. 신동! 야, 신동! 통과, 통과, 통과. 떨어졌어요? 안 떨어졌어, 안 떨어졌어.
예성 씨는 필요가 없는 건가요?
아, 예성이 우리 편이었나요?
저희 팀은 아니에요. 예.
네, 자리를 좀 비켜줬어.
예. 좋습니다. 예.
약간 요리할 때 신경이 좀 날카로워.
아, 동해, 아, 그렇게 쓰면 안 돼.
그렇죠, 그렇죠.
아, 동.
그러면 저걸로 쓸 거야, 이제. 있을 거야.
아, 예성 씨가 할 일이 생겼습니다. 파리 잡기. 파리 잡기 시작했어요.
제일 중요한 일이에요.
그렇죠. 네. 위생 청결을 위해서 파리를 잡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여러분, 자, 하더니 자, 여러분 또 한 명이 오셨습니다. 뒤를 봐주셔야 하는데 갑자기 예성이 형이 목발로 이렇게.
그게 아니라, 아니 이게 왜냐면
뒤에서 몸 풀고 있어. 비장의 무기가 있으니까.
아, 역시 예성.
자, 이제 우리 마지막으로 다 같이 한번 하시죠.
자, 이제 마지막 예성은 너무나 기대됩니다. 일부러 마지막에 하는 것 같습니다.
얼마나 과연
최고의 비율을 준비했기 때문에.
네. 저는
실패.
뭐야.
나는 밤과 같은 사람입니다.
네? 불면증.
강사님 지루하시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